자, 여기 보시면은 사과 The hit movie Home Alone 삐리리 which a boy beats burglars with his clever plans wasn't total fantasy. 문장이 길죠? Home Alone이 뭐지?
아, 그 영화 그 영화.
나홀로 집에죠? 어. 혼자 집에 이거니까. Hit movie가 뭐야?
특징 영화.
어, 히트 친 영화죠. 팍 친 거죠. <laughs> 놀랐어? <laughs> 놀랬구나. 어, 팍 히트를 친. 팍 친. 오케이? 나홀로 집에. 그러니까 여기 뭐가 나오겠죠?
네.
그 다음에 which가 나왔네? <clears throat> 그럼 여기 뭐가 나올지 이제 생각을 일단 해보시고, 어, which가 나왔다는 말은 뭘 말하는 거죠? 이게 뭐죠? Which가? 주어 동사 나왔네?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렇죠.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딱 감이 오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보고 여기 전명구 나왔죠, 여기?
네.
그 다음에 여기 또 이렇게 뭐 동사 나왔죠? 그럼 여기 동사가 어디 있어요? 이 문장에서.
뭐,
요게 동사죠?
네. 네.
주어는 앞에 있는 거고 관계대명사 형용사니까 형용사니까 이제 꾸며주는 거죠. 자, 그런 그렇고요. 그러면 여기 <clears throat> 뭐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그 우리 품사 중에서 명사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명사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전치사.
전치사가 나와야 되겠죠?
네.
그럼 명사 나오면 안 되죠? 여기 앞에 있는데.
네.
그래서 소년이 burglars가 뭐야?
강도.
강도 말고 어떤 도둑?
도둑. 나쁜 도둑.
아, 나쁜 도둑? 빈집털이범. 빈집털이범들을 어떻게 하는 거야? Beat. Beat가 뭐야?
물리치다.
어, 원래는 무슨 뜻이야? 비트. 어떻게 치는 거야?
어,
탁 치면은 히트고, 탁 치면은 비트야. 그래서 비트박스야? 푹푹푹 하는 거. 비트박스야? 히트박스야?
비트박스.
어, 비트박스야. 계속 해야지, 이거. 히트박스 뭐야? 푹 하고 끝나는 거지. 어, 비트박스죠. 그래서 얘네들을 겁나게 때리는, 때리는 한 애가, 꼬맹이가 겁나게 때리는 영화죠. 그, 그 영화 안에서 이러한 장면이 있기 때문에 in which죠.
맞죠?
네.
맞나? 다, 어! 예, 오래돼서 까먹었어요. 근데 in 맞네요. 자, 그리고 뭐야? 콤마가 찍혔죠.
네.
왜 찍혔어?
왜지? 그,
이 해석을 어떻게 해야 돼? 콤마 찍히면. 계속적 용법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계속적 용법. 했나, 우리?
아, 안 했어요.
I have two sons who are 뭐 doctors. 무슨 뜻이죠?
음, 나는, 어, 각 의사인 두 명의 아들들을 가지고 있다.
그죠?
네.
아, 다섯 명이라 할게요. 나는 의사인 다섯 명의 아들이 있죠?
네.
의사, 그러면 아, 다 다섯 명의 아들이 뭐, 다 직업이 뭐야?
의사.
의사죠. 이렇게 하면 해석을 계속적 용법이라고 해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나는 다섯 명의 아들이 있다. 그들은 의사들이다. 이렇게 해석해야 돼, 해석 자체를. 얘가 who가 누굴 얘기하는 거야? 얘네들 얘기하는 거죠. 그들은 의사들이다. 이렇게. 이걸 계속적 용법이라고 하고요. 그냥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앞에가 물건이면 which라고 하면 되고, 그 which. 근데 콤마 찍을 때 that이라고 하면 안 돼요.
네.
정식으로 쓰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이렇게 해야 돼요. 그 히트친 movie 그러니까 나오는 집에 그러니까 in which 거기 안에서 말이지. 이렇게 전명구 in the movie 그걸 얘기하는 거야. 거기 안에서 이 꼬맹이 한 명이 얘네들을 아주 영특한 그의 계획으로 물리쳤어. 물리치는 물리쳐 이렇게 하는 거죠. Ryan Hendrickson, a thirty-year-old boy, was home alone watching television one night. 라이언 핸드릭스, 그러니까 콤마 찍었죠?
네.
콤마 찍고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얘는 뭐야? 라이언 핸드릭스가 누군지 모르잖아.
네.
누구야?
열세 살 소녀.
어, 열세 살 소녀를 얘기하는, 소년을 얘기하는 거죠.
네.
만약에 이걸 안 했어. 그냥 라이언 핸드릭스 was home 이렇게 했어.
네.
그러면 우리는 뭐라고 해야 돼? 독자들은?
어떤 생각이 들어야 돼?
어,
얘가 누구지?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 네이버를 쳤어. 구글을 치든지 안 나와. 그럼 뭐야? 아니 뭐 이딴 글을 썼지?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설명을 해줘야지. 얘가 얘다. 컴마 찍어서. 그래서 이걸 전문 용어로 동격이라고 합니다. 격이 같아. 얘가 얘야. 동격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가 돼요? 근데 열세 살 소년 얘인데 얘가 집에 혼자 있었어. 뭐 하면서?
티비 보면
티비를 보면서 어느 날 밤에 one night 어느 날 밤에 이거 one이 어느 날 one day 할 때도 어느 날 뭐 이런 얘기죠. 그렇죠? <clears throat> He heard a noise. 뭐야? 그는 어, 소음 하나 어떤 소음을 들었어요.
소음을 들었.
근데 that이 나왔죠? that절인가?
아니요.
뭐죠?
관계대명사.
네, 무슨 관계대명사인지까지 얘기해 주세요.
관계대명사.
네, 주격이죠?
네.
뭐뭐처럼 들리는 소음이죠.
네.
그걸 들었어요. 창문, 스크린, 뭐야 이게?
어, 방출.
어, 방충망이야. Be cut. 맞았어요? 맞은 거야?
아니요.
뭐야?
잘라지는.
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자, 여기 보시면은 얘가 목적어가 당하는 걸 들은 거죠.
네. 네.
근데 보시면은 어, 당하고 있는 중인 걸 들은 거죠. 그죠? 그래서 be가 들어갔지만 be 다음에 뭐가 들어가야 돼요? 과거분사 들어가야 되죠. 뭐 수동태니까.
네.
방충망, 얘가 잘려지고 있는 방충망 소리를 들은 거죠.
네.
잘려지고 있는 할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이 동사 자체가 얘를 수식할 수 있나?
아니,
동사가 수식할 수 있어요? 형용사 수식하잖아요.
아니, 수식해요.
어?
네?
뭐라고?
수식 못하잖아요.
어떻게 저 동사는 수식 못 하잖아요. 동사는 뭐뭐 다로 끝나야지. 그래서 얘가 cut은 뭐야? 얘는 과거 분사예요.
네.
잘린. 그래서 be cut 하면은 잘린, 잘리다야. 잘리다. 수동태. 근데 잘리고 있는 중. 이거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being으로 바꿔.
응. 그래서 아까 답이 있었죠. Being cut. 잘리고 있는 중인 방충망이죠. 그래서 ing가 있어야 되겠죠? 수동태 진행이죠? 그렇게 해서 수식합니다. I ran to the closet and grabbed the bat. 내가 옷장으로 <clears throat> 달려가서 방망이를 움켜잡았다.
알겠죠?
네.
라이언이 말했죠. I went into the dining room. 나는 그 밥 먹는데 식탁 거기 거기로 갔다. 거기 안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나서 I saw him put his hand into the window. 나는 봤다. 뭘 봐요?
음, 그, 그가 그의 손을 창문으로, 창문에 든 봤다.
응. 몇 형식 문장이요?
어, 오형식?
그렇죠?
네.
무슨 동사예요? 이 see가?
지각동사.
그렇죠. 그래서 목적 보어가 동사 원형이 올 수도 있고 또 ing, 또 과거분사.
아인, 아, 방금.
왜? 목적어가 당하는 애면. 지각동사. 나는 그가 그의 손을 그 창문 안으로 이렇게 들이미는 거, 들이민 거를 봤어요. 알겠죠?
네.
그래서 나는 I took the baseball bat. 나는 그 야구 빠따를 취했다. 그리고 I hit his hands. 나는 그의 손을 그냥 팍 쳤다. Hit죠? 비트가 아니고?
네. 네.
아까는 비트였죠? 얘는 저기 나홀로 집에 있는 애고, 그쵸? 걔는 엄청 많이 때렸잖아요. 봤어요? 혹시 나홀로 집에?
네.
나홀로 집에 나는 여덟 살 때, <laughs> 내가 여덟 살 때 본 거 보니까 일, 일 편이. 근데 이 편도 나왔는데, 그거는 나중에 나왔는데 재미가 별로.
네.
<laughs> 일 편은 재밌게 봤습니다. 그때는 내가 꼬맹이니까. 그때. 자, 어쨌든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as as 세게. 어? As as 몰라요?
네.
원급 비교? 어?
알아요.
알지? 배웠지?
네.
음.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세게, 엄청 세게 때린 거예요.
네.
The man ran. 그 남자가 토꼈어요. 미안해요. 도망갔어요. Police 한 다음에 콤마 찍었죠? While caution Ryan to call them first. 한 다음에 콤마 찍었죠?
네.
여기가 주어고 여기 동사예요, 원래. Enjoyed. <clears throat> 경찰이 즐겼죠? 뭘 즐겨? The fact. 뭘 즐겨? 그 사실을 즐겼죠.
네.
That이 나왔죠? 그 다음에 that 뒤에 보시면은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어.
네.
왜 목적어 두 개지?
음,
원래 주어 동사는 얘지만 이 that절을 뒤에를 봤을 때 관계대명사냐 that절이냐 이렇게 물어볼 거 있다고. 왜 목적어 두 개예요? 사형식 동사잖아.
아, 네.
에게 을을 <laughs> 아이오디오. 그 꼬맹이가 그 빈집털이에게, 그지? 어려운 시간, 힘든 시간을 줬다. 알았어요?
네.
그러면 the fact that인데 그 꼬맹이가 얘에게 이거를 줬다라는 그 사실을 경찰이 즐겼죠. While이 뭐야, while?
도발
음, 또는 콤마 찍고 while 하면 거의 반면에 이런 뜻이 있어요. Caution이 뭐야, caution?
주의.
어, 주의를 시키다. 주의를 시키는 반면에, 어, caution이 맞아요?
아니요.
주의를 시키는 반면에 하면은 어떻게 해야 돼? 경찰이 주의시키겠죠? 우리 동명사처럼, 저기 뭐야, 뭘, 뭐야. 분사구문처럼 만들어야지. ing 붙이고. 경찰이 caution 했으니까.
네.
ing 붙여서 분사구문 형태로 만드시고. 라이언에게, 응?
네.
주의시키는 반면에, 이렇게 하면 되죠?
네.
To call them first. 그들에게 먼저 전화를 걸도록 주의시키는 반면에, 아, 경찰한테 먼저 신고해야지. 그렇게 위험하게. 이거지. 하지만 손을 팍 때렸으니까 얘한테 어려운 그 순간을 줬잖아요. 그거를 즐겼죠. 자, 여기서 the fact that 하고 주어 동사 나왔을 때 주어 동사 목적 목적어 완벽한 무슨 몇 형식 문장 나왔어요?
사형식.
그러면 형용사가 돼요? 얘가 들어갈 자리가 있어요? The fact가?
없어요.
없죠?
네.
그러면 이건 관계대명사가 아닙니다.
네.
뭐야, 뭐라고 해요? 이거 뭐라고 할까요?
대절.
음. 그래서 즉 이것도 동격이라고 합니다. 원래 진짜 that절을 that절을 우리가 보자고요. That절을 보면 주어, 동사, that절이 목적어라든지 이런 역할이 들어가요.
네.
That절 하면서 I think that you are cute. You are cute. 완벽한 문장이 나왔죠. 네가 라고 생각한다. 그러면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음.
이런 형태로 나오지만 the fact that 하면은 얘 앞에 명사가 나왔잖아. 그러니까 아, 선행사인가? 어, 관계대명사인가? 이렇게 착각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건 아니야. 왜냐? 사실인데 어떤 사실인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that하고선 이렇게 설명이 들어가요. 설명. 그러면 이 사실이 뭐냐면 이거, 이거 얘기하는 거야. 이 사실. 그래서 이걸 얘랑 얘랑 같다. 그래서 the fact that 하면 무조건 동격. 그래서 명사는 아무거나 나오는 게 아니라 fact가 나와요. 몇 개가 있어요, 단어가. 한정적으로 몇 개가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게 fact예요. 그래서 the fact that 하면은 다음 중 관계대명사가 아닌 걸 고르시오. 이렇게 하면은 fact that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거 막 그런 문제들이 막 나와요, 학교에. 뭐 이런 거는 어려운 건 아니지만 <clears throat> 갈 때까지 가는 거죠. 자, in이죠?
네.
방망이로 도둑을 손을 때렸죠?
네.
그 다음에 Ryan was brave. Ryan was bold. Bold가 무슨 뜻이에요? 대머리? 뭔 뜻이에요?
그
워드마스터. 어?
아니에요?
용감한, 용감한. 워드마스터 기억나세요? 이거? 그죠? ing.
네.
이건 수동태 진행형을 썼고, 이거는 이제 관계, 아니, 저기, 분사구문 형태죠.
네.